시금치.
시금치도 심었고 상추도 심었어요, 민석 씨. 근데 이제 우리가 두세 달 동안 텃밭을 갔을까요, 못 갔을까요?
못 봤어요.
못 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가 오긴 하지만 우비 입고 죽은 작물이랑 잡초를 뽑으러 이동을 할게요.
예.
이해하셨나요, 한수 씨? 그러면은 우리 이제 우비 입고 출발해도 될까요?
네.
예. 지금 내가 자만하게 가였어요.
아니야, 모자.
지금 비 오는데 어디 가세요?
맞아요?
네.
무지개 텃밭 가요.
무지개 텃밭 가세요?
예.
예, 뭐 하러 가세요?
거기서 잡초하고 죽은 풀들을 뽑으러 가요.
음, 어, 잡초랑 풀, 거기 뭐 심으셨어요?
시금치요.
시금치. 어떻게 시금치는 잘 자라고 있나요?
글쎄요, 가봐야 알겠죠?
네. <laughs> 여기서 뭐 나요?
여기서 버스 타고 한양대역에 정류장에서 내려요.
음, 한양대 정류장에서.
네.
네. 몇 번 타고 가나요?
2222번이요.
2222번.
예.
네. 그래요. 조심히 잘 다녀옵시다.
예.
손가락 끼세요. 민석 씨는 여기 조금 하고 맡기고 거기 군데군데 보면은 잡초가 있어서 할게요. <laughs> 이거 어쨌든 이거 열렸네. 뒤에 살려야 그러면은 일단 잡초 먼저 뽑아주세요. 조용 씨는 이거 아이고 이거를 앉아. 아, 네.
쪽파. 요거는 돼, 요거는 돼.
아, 진짜요?
그 외에 무배추는 지금 시험 무는 좀 늦긴 늦는데.
모를 것만 다.
앞에 보고 어디다 놔야 될까요? 조용 씨 어디다 놔야 될까? 밑에 보고 이쪽 박주영 씨. 자, 은희 씨 먼저 주세요. 아, 주세요.
아까 깨진 점에 약간 좀 하고요.
네.
아까 약간 불만한 게
주간활동 서비스 사업은 성인 발달장애인분들이 낮 시간 동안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동료들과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 사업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성동구 무지개 텃밭을 방문했는데요. 이제 저희가 월 2회씩 텃밭 가꾸기를 진행을 하다가 최근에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이제 근 두세 달만 방문을 못했다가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방문을 했고, 이제 오늘은 그동안 자라난 밭의 잡초들과 죽은 작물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이용자분들과의 논의를 통해서 결정된 작물들을 심으려고 하는데요. 상추, 고추, 이제 열무 정도가 있고요. 키우고 싶은 작물들을 한 가지씩 얘기를 해보면서 좀 다수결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용자분들도 이제 밭에 대한 지식이 없으시고 이제 사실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밭을 가꾸고 있었는데요. 이제 하지만 상추나 열무 같은 키우기 쉬운 작물들을 함께 키우면서 이것들을 또 복지관 선생님들께 같이 나누고 하면서 조금 이용자분들이 나누는 즐거움, 재미를 많이 느끼셨고, 주변에 텃밭을 가꾸시는 이 성동구 주민분들, 그리고 이 텃밭의 관리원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텃밭의 지식을 조금씩 배우고 있는데요. 이제 그분들의 조언과 직접적인 이제 텃밭 가꾸기를 함께 함으로써 좀 저희 이용자분들도 이제 성동 구민으로서 같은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좀 교류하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는 점에서 저는 이 텃밭 가꾸기 활동이 저희 이용자분들께 정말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앞으로도 이런 좀 주민으로서 저희 이용자분들이 좀 활동할 수 있는 지역사회 참여형의 좀 다양한 활동들을 기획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상추도 심고 시금치도 심고 고구마, 감자도 심고 잘 캤어요. 쪄서 먹었어요. 집에서 우리 가족이랑 맛있었다고 그랬어요.
파이팅!